폼롤러 실패 없이 잘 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미진입니다. 오늘은 폼롤러 구매 요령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폼롤러 내 몸 전신 마사지 할 때도 좋고 운동할 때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집에 하나쯤 있으시면 참 유용하실 거예요. 건강 습관을 폼롤러와 함께 운동을 하신다? 저는 정말 강추하고요. 근데 폼롤러 하나 사려고 인터넷 검색만 해봐도 너무 많은 제품들이 <laughs> 나오는 거예요. <laughs> 처음엔 그래서 실패도 저도 해봤는데 결과적으로 선택 기준은 한 몇 가지가 딱 나오더라고요. 그 노하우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제가 선택한 폼롤러의 선택 기준은 사이즈예요. 시중에 보면 사이즈가 30cm, 그리고 45cm, 90cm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어떤 걸 사야 될까요? 처음에는 이제 폼롤러를 가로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내 몸 마사지를 할 때에는 내 어깨 넓이나 골반 넓이 한 45cm 정도도 괜찮더라고요. 근데 그렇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폼롤러를 이렇게 가로뿐만이 아니라 세로로 세워서 할 수 있는 마사지나 운동 방법도 많아요. 이제 여기 상태에 이제 누워가지고 좌우 밸런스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내 척추 되게 중요하잖아요. 척추 마디마디를 자극할 때는 세로로 세워서 운동을 하게 되는데, 그때 30cm를 한다? 그때 45cm를 갖고 한다? 짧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꼬리뼈 엉덩이에서부터 내 머리 정수리까지 한 90cm 요 정도 사이즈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해드린 폼롤러의 사이즈는 90cm입니다. 두 번째 저의 선택 기준은요, 폼롤러의 재질입니다. 검색해보시면 EPP 소재가 있고 EVA 소재가 있습니다. EPP? EVA? <laughs> 뭘 사야 될까요? 결론적으로는 저는 EVA라고 하는 에바 소재의 폼롤러를 일단 추천을 하고요. 이유인즉슨 EPP 소재의 폼롤러는 단단해요. 세요. 그래서 이제 근육이 많거나 좀 강한 남성들, 아우 나는 마사지를 해도 막 센 거 센 거 이런 분들한테 추천을 하고요. 그게 아니라 적당하니 부드러우면서 <laughs> 카리스마 있는 마사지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왜 얘도 EVA 소재의 폼롤러인데요. 속은 단단하지만 겉에서는 살짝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눌렀을 때 살짝 이렇게 싹 내 몸 무게를 흡수시켜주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이 소재가 바로 EVA 소재입니다.
그래서 좀 초보 운동이시거나 아니면 여성분들한테는 EVA 소재, 그리고 남성분들도 웬만하면 그냥 보통은 EVA 소재로 많이 하세요. 아마 이렇게 짐에서도 요가원에서도 이런 느낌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EVA 소재로 운동하시거나 마사지하는 것을 저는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세 번째 선택 기준은요, 이 폼 롤러 겉에 있는 겉면의 형태예요. 자, 형태가 뭘까요? <laughs> 좀 더 가까이 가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얘는 오돌토돌하니 이렇게 벌집 모양 구조의 육각 돌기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보라색도 있죠, 이렇게. 근데 이거 없이 그냥 매끈한 애들이 있습니다. 매끈한 게 좋을까요? 오돌토돌한 게 좋을까요? <laughs> 네, 지금 보셨다시피 저의 선택 기준은 이렇게 오돌토돌한 겁니다. 왜냐, 그냥 매끈한 것도 자극을 주면 물론 시원하지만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일부러 형태를 막 돌기를 만들어 놨어요. 왜일까요? 똑같이 그냥 누워도 이렇게 막 마사지를 해도 손가락이 몇 개, 벌집이 몇 개 엄청 많이 눌러주고 눌러주고 시원하게 시원하게 할 수 있는 형태가 바로 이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의 선택 기준 중에서 이렇게 표면은 오돌투돌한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폼롤러 구매하실 때 이거 소재 자체가 좀 몸에 유해한지 무해한지 이런 검사지까지 있는 걸 보고 또 선택하는 걸 추천하고요. 그리고 뭘 살까? 아, 이거 할까 저거 할까 하다가 나중에 아, 몰라, 이거 귀찮아 이러면서 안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laughs> 그러지 마시고요. 뭐라도 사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폼 롤러의 시원함은 진짜 누가 옆에서 주물러 달라고 하는 것도 일이잖아요. 그냥 내가 이거 사가지고 내 온몸을 마사지 한다? 한 번만 딱 해보시면 너무 시원해서 좋아하실 겁니다. 자, 아직 구매 안 하셨으면 저희 선택 기준 들어보시고 한번 구매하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구매 링크도 제가 이렇게 아래쪽에 글자 넣는 데다가 써놨으니까 그거 클릭해서 들어가서 구매하셔도 지금 보이는 이 제품들 구매 가능하십니다. 참고하시면서 여러분 늘 건강하세요. 건강한 습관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자, 오늘도 화이팅! 네, 저의 우아한 언니들 유튜브 채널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